어? 정화를 쓴다고? 질리어라? 아니 이거는 빠른 반응이 아니라 그냥 나이스. 저, 좋다. 풀빠져 좋다. 이게 빵태지. 그래, 이게 빵태 서폿이야. 잡겠는데? 우마이! 아니 빵태 잘한다. 방패지기 잘한다 진짜. 저 개못하는 방패지기 새끼 저거 안 들어가거든. 무서워가지고. 부르는 씨씨 무서워가지고. 그러면 안돼. 빵태 일단 꼬라 박아야 돼. 어? 이거 약간 미친 것 같은데? 미친 것 같은데? Nice double kill! 브랜드! 이 멍청한 불꽃 남자! 피전보이와 함께 두 명이 동시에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아니 멍청한 건가요? 스튜핏한 건가요? 똑같은 말이지만 그냥 멍청하다 뜻입니다. 야, 이걸 들어오네? 부승! 이거는 거의 터졌다고 봐도 되죠. 왜냐면 이러면은 <laughs> 아닙니다. 최고의 서포터입니다. 빵태가 잘합니다. 그렇지! <laughs> 서포터가 최고입니다. 원딜은 그저 하는 게 없다고요? 이게 풀 빠짐. Kiting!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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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팅! 그냥 무하겠는데? 나 거의 다음, 거의 다음, 거의 다음. 한 칸은 목숨 나왔다는 걸 알려줘야 돼. 한 칸은 목숨 나왔다는 걸 알려줘야 돼, 이거 진짜. 포골 한 칸? 이꼴 목숨 잃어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골 한 칸을 먹는다는 것은 목숨을 내온다는 것과 똑같다는 것을 알아야 돼. 이거 줄 필요가 없는데, 친구야? 이쿠주! 정의 화살이 꽂힌다, 이 새끼야! 그렇지, 어? 못 잡으신 거예요? 그럼 이거라도.
어! 피해주고? 잠깐만, 지금 상황이 이긴, 이, 이, 이긴, 이긴 거죠? 그렇지! 원딜 차이! 이게 원딜 차이거든. 애쉬는 진가 같기도 해. 국마수도 일 인분이야. <laughs> 씨씨 잡아주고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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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This is 원딜러. You know? 스킬보이 너랑 다른 kiting을 보유한 원딜러. 그냥 멀리서 Q나 깔짝깔짝 날리는 애들이 무슨 kiting을 하겠어. <laughs> 아, 근데 애쉬가 진짜 좋아지긴 했다. 아, 아니 스킬 다 팬데도 평타가 칠백에 들어오네. 아씨, 돈이 너무 많았어.
전쟁의 어머니.
어우! What the hell! Nice shot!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스 샷. 한 칸을 뜬다는 거 목숨과 다 똑같다는 거 알아야지. 이지랄 당황스러울 거야. 이게 뭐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뢰라. 빵태가 너무 컸어요. 아니 비전 하나 믿고 나대는 것도 진짜 아, 참.
정해진 운명은 없어.
와, 얘는 대단하다. 아니 이게 무슨, 아, 저 못 먹네. 까비. 아이고 지려라, 좀 아프지? 뭔가 쉽지 이게. 툭툭. <laughs>
평화를 추구하지 않는 전쟁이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이상 서포터가 아니랍니다.
우리에게 지켜드릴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잡고 싶은데? 정의화살이 꽂힌다! 이 말이야!
창
곧
빛이 생기는
적을 당했습니다.
아, 씨발. 좀 무리하긴 했는데. 아, 근데 스킬 다 팬데도 그냥 확실히 신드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스킬 다 피해도 이게 죽으니까 씨. 뭘 할 게 없네. 확실히 신드라가 이게 진짜 날먹이긴 해. 어떻게 보면은. 야, 이거 스틸 해볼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마 지금쯤? 아, 아 이러면 약간 저기 던질걸. 아, 빠르게 먹네.
어머니의 죽음.
잘 컸네. 아, 왜 이렇게 빨라? 토끼야? 비토끼야? 아니 씨, 십 초 컷은 좀.
적을
야, 너 거기서 뭐해?
적을 도저히 막을
에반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날 잡았어. 어, 한마디를 못하겠어 진짜. 아, 과도한 집중력을 요구해 애들이. 와, 와, 짜릿한데 뭔가 어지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친구야, 너 왜 이렇게 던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일단. 어우, 바로 가야돼, 바로 가야돼, 바로 가야돼, 바로 가야돼, 바로. What the hell is the fucking play? Bro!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빵태가 잘한다 잘한다니까 미쳤나 이 새끼가 진짜? 오케이 여기까지. 한 번 빠져라 한 번 빠져라 한 번 빠져라.
학살 중입니다.
오마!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도 너보다 잘 싸워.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밑에 붙어줘야지 뭐해.
생중
컷. 어디서 미쳐가지고 저 새끼가 저거 서포터가 씨. 딜 좀 갔다고 니가 진짜 뭐 딜러도 되는 줄 알아 이 새끼야? 너무 건방져.
미치기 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만 가자고? 하나 더? 빠, 빠, 빠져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빠졌단다니까. 아 참
우리 민족의 위기에 처했어.
이걸 못 보니까 니들이 맨날 패배만 하는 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경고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이 대 컷! 이 대 컷!
뜻을 표시해놔.
Nice! Carry! Pick!
소환사분의 게임을
Pick! 원딜 차이! 이 대 일도 이기지? 원딜 차이.